비출게요. 운산 김금란. 오늘은 달이 되어 비추렵니다. 또 오늘은 별이 되어 비추렵니다. 내 비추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. 주 비출 때 주도 나도 빛난다 하시니 눈 마주하며 아멘 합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모습에서 주 빛나도록 휘영청 밝은 달 총총 박힌 별 되어 하나님 성령님 나 지으신 보람있게 해보렵니다.